난간이 분리되면서 5살 아이가 떨어져 다치는 사고가 났습니다. 공원 관리를 맡은 시설공단은 아이의 탓을 하며 배상 책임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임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놀이터 그네 주변에 순서를 기다리는 아이들이 몰려 있습니다. 잠시 뒤 화면 우측으로 어른들이 달려가고 시선이 쏠립니다. 5살 A군이 난간에 앉아 있다가 파이프가 분리되면서 바닥으로 넘어진 겁니다.
당시에는 그냥 아이 혼자 넘어졌구나, 아니면 뭐 다른 아이가 혹시 밀었나 이 부분만 생각해서.
팔이 부러진 A군은 수술을 받았지만 A군과 부모 모두 놀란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습니다. 얼마 뒤 다시 현장에 가보니 난간을 이어주는 이음새 나사가 빠져 있어서 손쉽게 분리됐습니다.
아이가 갑자기 아빠 사실 나 앉았던데 부러져 있었어 라고 갑자기 얘기를 하길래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찾아와 봤더니 난간 연결 부위의 볼트가 하나도 없이 있는 상태로 해서.
해당 공원을 관리하는 인천시설공단에 이런 상황을 알리고 치료비를 요구했지만 돌아온 답변은 황당했습니다. 시설물은 정상이고 앉으면 안 되는 곳에 올라간 게 문제라는 겁니다. 잘못은 전적으로 아이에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후 공단 측의 조치를 보면 앞뒤가 안 맞습니다. 난간에는 결함이 없다더니 민원이 제기되자 이렇게 풀렸던 나사를 다시 조여놓은 겁니다. 공단 측은 그러면서도 난간은 놀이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 소홀로 사고가 난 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 이야기는 다릅니다.
그 나사가 풀릴 정도로 이제 느슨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관리상의 하자가 있는 걸로 제가 판단이 되고요. 그러면 당연히 배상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게 뭐 놀이시설이냐 아니냐의 문제는 사실은 예, 아닌 거죠.
놀이터를 이용하는 아이들이 난간에 기대거나 올라타는 건 부지기수. 지난해엔 아파트 놀이터 옆 주차장 천장에서 사고가 난 경우라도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와 관리업체에 일부 배상 책임이 있다는 판결도 나왔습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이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세심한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YTN 임혜진입니다.